잠시 후 7시부터 강원도민의 날 기념식이 강원도청 앞 광장에서 열립니다. 제28회 강원도민의 날 기념식은 제39대 강원도지사 취임식을 함께 겸해서 지금 열리게 되는데요. 지금 현재 그래서 교통 통제가 되어 있고 지금 행사 준비로 지금 한창입니다. 강원도청 앞에 지금 조약로가 보이고요. 예. 참 1년이 빨리 옵니다. 벌써 강원도민의 날이 돼서 오늘 저녁 7시부터 9시까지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. 또 올해 선거까지 있어서 이제 새로운 도지사와 함께하는 강원도민의 날 기념식이 될 것 같습니다.